상처도 나죠. 난 인간이에요. 죽음을 피하는 것뿐.
아, 불멸의 선지자구나.
신성의 원천은요?
아, 신선의 원, 신성의 원천을 가져온 불멸의 선지자구나, 얘가.
오래전에 발견했죠. 실제로 있고 아주 강력하지만 신성하진 않아요.
사람들을 속였군요. 수백 년 동안.
어쩔 수 없었어요. 그들을 지키려면. 그걸로 우리 병사들에게 영생을 주려고 했죠. 끔찍한 실수였어요.
보관소에 있던 게 바로
적들이 키테즈를 공격했을 때 불멸의 존재들은 산에 있던 얼음을 도시에 퍼부었어요. 수천 명이 죽었죠. 자신들의 힘을 지키려고 그런 잔인한 규모의 차이일 뿐 트리니티와 마찬가지죠.
당신 탓이 아니에요. 어떻게든 사람들을 도우려고 했던 거잖아요.
아직 모르겠어요. 다 내가 저질렀어요. 이제 끝낼 때가 됐어요.
아빠! 놈들이 움직여요.
불멸의 선지자면
힘으로 빙하를 깨려나 보군.
그럼 이제 끝인가요?
손에서 막 레이저 나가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막을 방법이 있을 거야. 제이콥, 도시로 통하는 비밀 입구를 지도에서 봤어요.
저 헬기를 막 무너뜨릴 수 있고 떨어뜨릴 수 있고.
불멸의 존재들, 그들이 있어요.
그들이 있어요.
그걸 따질 때가 아니에요. 그냥 포기할 거예요?
귀찮아요.
트리니티를 늦춘다면 승산이 있을지 몰라요.
사람들을 데리고 놈들을 공격할게요.
그럼 움직이자. 통로를 열어.
통로를 열어. 가도록 하지. 어? 이게 통로야? 월. 월, 월, 월.
준비되면 가요. 그 입구는 천문대 아래에 있어요.
그 입구는 천문대 아래에 있어요.
이 친구를 위해 최선을 다할게요.
그래요. 결국엔 또 라라가 혼자가 되었군요. 잊혀진 길, 지열 계곡. 자, 영차. 흐아. 나 근데 뭐 스킬 찍고 업그레이드 할 만한 캠프파이어가 없다. 뭐 나올 때가 됐는데. 자, 여기서 이거를 먼저 찍어야겠죠? 야, 하나, 둘, 어? 이 정도면 되나? 이 정도 가지고 될까? 잠깐만. 점프! 됐다. 예! 좋았어가 아니라 또 해야 되네. 와. 어? 왜 두 개까지밖에 안 되지? 아, 그렇지. 오케이. 이거 왜 설치가 안 될까요? 가볼까, 일단? 오케이! 밑에 반짝이는 건 뭐였어요? 그런 게 있었어요? 반짝이는 거 그거 아이템인데. 네, 어서오세요. 반짝이는 걸 내가 놓쳤다. 뭐 하나쯤 놓쳐도 괜찮아요. 음.
잠시 쉬면서 생각을 정리해야겠어.
자, 스킬. 스킬을 사냥꾼을 이제 찍어야지.
기타즈, 제이콥, 불멸의 존재들.
마지막 정확한 사격.
너무 숨가쁘게 달려왔어.
뭐 이제 더 이상 찍을 건 없죠.
이런 것들이 사실인지 의심할 시간도 없었지.
싸움꾼에서 뭐 하나 찍어볼까?
마음속 어딘가에선 믿지 못하고 있다는 걸 알아.
튼튼함 신장.
하지만 제이콥은 진실을 말하고 있었어. 무엇이 제이콥을 그렇게 만들었든 트리니티보다 먼저 찾아내겠어.
좋았어.
이 모든 걸 아빠와 함께 조사할 수 있었다면.
자, 소지품 업그레이드 가능. 아, 가죽이 없어서 이거 업그레이드 못 할 거 없는데. 그쵸? 그리고 무기 팔 업그레이드 할 게 더 이상은 없네요. 개량 도구가 없네. 아, 내가 개량 도구를, 아, 이거만 있으면 대박인데. 그 완, 완벽한 풀옵션인데. 개량 무기, 개량 도구. 아, 그렇구나. 개량 도구 뭐 나오겠죠? 잘 봐야 돼, 이제. 지금부터 아이템을 잘 봐야 돼. 이것도 챙겨야 돼. 저게 아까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었어요. 저기 위에, 여기 위에 그게 있나 보다. 자, 가봅시다. 아, 잠깐.
여기 뭔가 분명 있을 거야, 아이템이. 아이, 뭐 그닥 좋은 아이템은 아닌 것 같은데. 음, 뭐 딱히 좋은 아이템, 아이템은 아니었네요. 갑시다. 이거 좀 이따가 화살 업그레이드 할 때 필요한 재료라. 갑시다. 계량도, 어, 저 반짝거리는 거, 그쵸? 아까 저거 있, 있었다고 했죠? 이거 아이템 가죽을 주네요. 가죽 세 개. 뜨든. 그치, 이거 파밍을 그래도 좀 많이 해서 백 퍼센트 완벽한
멋져.
만족할 만한 수준의 부유함은 아니지만 부족함은 없네요.
제이콥, 가고 있어요. 여기엔 뭐가 있죠?
수백 년 전에 거길 봉인한 이후로는 아무도 들어간 적이 없어요. 하지만 적어도 태양계 모형을 지날 때까지는 안전할 거예요.
태양계 모형으로 가는 입구를 찾아라.
천문대의 일부였나요?
불멸의 존재들이 고대 도시를 묻기 전에 우리 천문학자들이 만든 거예요. 그걸로 키테즈로 가는 입구를 열 수 있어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여기군요. 이거를 어떻게 열까? 어, 여기네? 캠프파이어가 없나요? 아니다, 캠프파이어 아까 갔다 왔지. 구르기! 어, 좋았어. 태양계 모형을 이용해 키테즈로 가는 입구를 열어라.
정말 놀라운데?
퍼즐이네요. 이거 머리 아픈 퍼즐이네 또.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까?
아... <laughs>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까? <laughs> 어, 어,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나 어디로 가야 하나요?
저걸 제자리로 당길 수 있을 거야.
이거를 당기면 갈 길이 생기네요. 갈 길이 생기니까 점프. 그리고 뛰어내릴 수 있지 않을까? 뭐, 못 뛰어내리네? 여기 올라갈 수 있잖아.
뛰어! 그렇지, 여기 올라갈 수 있잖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볼까? 이거를 당길 수가 있네요, 또. 이걸 당기면, 아, 이게 뭔가요? 일단 다 당겨보자. 뭐가 돼도 뭐가 되겠지. 그쵸? 뭐가 돼도 되겠지. 일단 여기로 가면 뭔가를 할 수 있나 본데. 아, 잠깐. 올라갈 수 있나? 아, 나, 뜨가. <laughs> 에이. 여기를 올라가서 화살을 못 쏘네? 라라가 왜 이렇게 소심해졌지? 자, 이거를 음... 이거를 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기로 올라가서 분명히 뭔가 하는 게 있나 봐. 아닌 것 같은데. 음, 그렇죠. 동그란 걸 잡아서 요리조리 올라가자고요. 어, 잠깐만. 아, 이거 이제 이쪽으로 당겨도 되지 않나? 뭐야? 이거 잡을 수 있나? 아, 안 되네, 안 되네. 아, 하... 이게 분명히 어떻게 쓰이는 게 있을 거야. 이 두 개를 키포인트로 저기 올라가면 되는데 이쪽으로 당겨서, 그치? 그리고 이거를 이쪽으로 당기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더 당겨야, 어, 잠깐, 이거 이렇게 갈 수 있나? 근데 여기서 점프가 안 되던데 아까. 자, 라라 뛸 수 있지? 뛸 수 있지? 그렇지. 으쌰! 잡아라. 그렇지. 자, 잡아라. <laughs> 된다. 오케이. 갈 수 있어, 라라. 할 수 있어. 그렇지. 성공. 예. 어, 그 위로 또 올라가는 거네요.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밀 수가 있네. 어, 잠깐만. 이거를 밀어서 이걸 또 뭐 어떻게 활용하는 게 있나 봐요.
다른 쪽도 잠겨 있잖아.
다른 쪽도, 아, 저 반대편도 가야 되는구나. 아, 두 군데를 가야 되네. 아, 두 군데를 가야 돼. 갈 수 있어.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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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었어? 이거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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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나이스! 이거를 밀면 됐겠죠? 뭔가 돌아가겠지? 뭔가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사람들은 훨씬 시대를 앞섰어.
아, 이거를 나 저 지금 저 위로 가야 되는 것 같아.
발밑을 조심하자.
맨 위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이다! 점프! <laughs> 잘 봐야겠다. 이거를, 자, 지금이다! 난 가운데로 갈 거야! 아, 그렇지. 아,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어... 어, 이거 잠깐. 그렇지, 이렇게. 아, 야, 못 잡네? 아, 뭐야? 아, 그런 게 어딨어. 잡을 수 있어야지. 아니. 자, 지금 딱, 딱 가운데로 가서, 어...
아, 이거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그치. 올라가서 내가 잡아야 할 것은 이건 아닌 것 같고 저걸 잡아야겠네요. 저거. 자, 라라 할 수 있어! 그렇지! 잘한다! 어, 잘하긴 했는데 잘하긴 했는데
조금 더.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그래 그래. 어, 지금이라며! 아니, 야, 지금이라며! <laughs> 아, 나 웃기네. 아니, 지금이라며. 그래서 뛰어내렸더니. 아이고, 아이고. 웃기네. 라라가 낚시를 하네요. 요거, 요거. 지금이야! 가 아니야. 천천히. 자, 지금이야! 그렇지.
조금 더.
조금만 더. 지금이야!
지금이야.
그렇지. 그럼 나는 한 단계 더 올라가야 하니까 저걸 잡아야 되네. 요거, 요 앞에. 지금이야! 그렇지. 그리고 나는 한 단계 더 올라가기 위해서 어... 어... 뭘 잡아야 하나? 저걸 잡아야 하네. 아, 아닌데. 저걸 잡으면 안 되는데. 이쪽에 있는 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기 뛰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잡을 수 있어! 그렇지! 됐어. 자, 이제 마지막 단계인가? 하나를 더 올라가려면, 아, 저걸 잡아야 되나? 잠깐만, 이걸 잡아야 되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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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지! 어, 나이스. 나이스. 됐어요. 어, 이쪽으로 가야 되나? Good. 음... 자, 화살을 제작을 해놓고. 오케이. 갑시다! 됐어. 나이스.
아, 이제 맨 위로 가야 하는데 시간을 잘 맞춰야겠는걸?
이, 이건 뭐죠? 시간을 잘 맞춰야 된대. 뭔가 힌트를 줬어요. 자, 다 챙겼죠? 아, 이거를 가려면 이걸 써야 되나? 잠깐만.
어... 오케이, 일단 가봅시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자, 점프! 아! 할 수 있어! 다 왔어! <laughs> 예!
종소리야. 고대 도시가 멀지 않아.
키테즈 심장부로 가라. 굴라.
라라, 빙하 위에 있는 산에 올라왔어.
트리니티가 보여?
놈이
그래, 놈들이 작업을 시작했어.
놈들이 작업을 시작했어.
이제 고대 도시로 들어갈 거야. 소피아, 공격을 너무 서두르지 마.
그러게 원숭이처럼 뛰죠.
조금 기다렸다 행동할게. 이따가 다시 연락해.
이따가 다시 연락해. 음, 여기는 뭐 뻔하네요. 자, 올라갑시다. 자, 영차, 영차, 영차. 잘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아, 고대 전사들인가 얘네가? 오, 오, 나 여기 있는데. 저 무슨 말이지? 빙벽이죠 이거. 아, 어, 깨진다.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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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하. 어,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어, 됐다. 어딘가로 들어왔죠? 아, 이건 또 어디로 가야 하나요? 여기네. 여기로 가서, 오, 저게 뭐야? 그 다음에 빙벽을 타고, 거의 막판 같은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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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로 올라가면 되겠죠? 이거 분명히 지나가다가 무너질 거야, 이거. 그쵸? 그럼 무너지기 전에, 음, 안 무너지네? 안 무너지네. 나이스. 어, 캠프다. 오, 캠프, 캠프. 스킬이 싸움꾼은, 음, 뭐가 필요하지? 회피. 이거, 오케이. 무기 업그레이드가 지금 활이, 어, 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나. 어, 뭐지? 어? 뭐야? 활 갑자기 왜 반곡형 활로 바뀌었어? 오케이. 음, 됐네요. 갑시다. 여기 분명히 근처에 아이템이 있을 텐데. 가자. 어, 여기는 또 벽면을 타고. 오우, 뭐야 저거? 뭐야?
징그럽게 많네.
그러게, 맞네. 징그럽게 많네. 어, 됐다. 두둔. 어, 요, 이거, 이거 타고 가는 거 아닌가요? 이거 타고 가는 거 아닌가요? 여기 또 캠프가 있네요. 캠프가 왜 이렇게 많지 갑자기? 불안하게? 소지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마음에 드는 게 없어. 무기는, 아, 이거를, 아, 데미지가 좋구나 이거는. <gasps> 데미지 엄청나다. 업그레이드 하면 됐어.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한번 볼까? 어떤 총인지. 아니, 뭐야, 이렇게 허접해 보이지? 자, 갑시다. 다.
제게
아, 무너진다, 무너진다! <laughs> 아, 야! 걸리는 거 아니야, 나? 걸렸네. 걸렸네, 걸렸네. 오, 뭐야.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Ο εχθρός!
오, 아슬아슬. 아! 됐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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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깜짝이야. 와. 야! 야, 임마! 야! 오. 오, 쟤는 죽으니까 사라지네, 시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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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이거 화살을. 오, 야, 이거 뭐냐, 이거 얘네. 너무 무자비한데, 얘네? 죽어! 죽어, 임마! <laughs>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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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뭐야, 얘네. 뭐야, 이거. <laughs> 얘네 왜 이래? 아, 아니, 아니, 왜, 왜, 갑자기. 어, 얘네 어떻게 죽여야 되지? 어, 야, 얘네 어떻게 죽여야 되지? 그만. 자. 아, 비켜봐! 나 급해! 비켜, 임마! 아, 아. 어, 얘네. 아, 얘네 헤드샷으로만 죽여야 되나? 안 맞네. 오, 되게 세네, 얘네. 아이씨. 기다려봐. 기다려, 이 자식아. 이 자식아. 그렇지. 아, 얘네 화살로 죽이기 되게 까다롭다. 오, 뭐야, 이거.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 진짜 안 죽는다. 얘네 무조건 헤드샷이네. 헤드샷 두 번을 맞춰야 되네요, 그쵸? 아! 비켜, 이 자식아! 야, 아유. 됐다. 또, 또 한 놈 어딨지? 다 죽였나? 아, 여기 있구나, 있구나, 있구나. 어, 힘들었다.
Εκεί είναι! Σκοτώστε την!
힘들었다, 힘들었다. 나 화살 만들어야 돼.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저건 뭐지? 아, 저걸로 애들을 녹여서 죽이는 건가? 그럼 내가 가야 할 곳은? 일단 올라가면 되겠죠? 올라가면 뭔가 답이 나오겠지? 나 어디로 가야 돼? 아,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 아! 자식이! 아, 파란불이야. 오케이! 좋았어. 어우, 막는 거 봐. 와. 와, 막는 거 봐. 이 자식! 일로와! 일로와! 죽어! 죽어, 이 자식아! <laughs> 일로 들어가면 되겠다. 그쵸? 아, 아, 이거를. 어, 나 죽겠다. 오우. 나 죽겠다. 죽겠다. 아, 야, 되게 잘 움직인다, 얘네. 오케이, 좋았어. 화살 회수가 안 되네. 아, 됐다, 됐다. 화살 빨리 많이 회수해야 돼. 최대한 빨리. 최대한 많이. 내가 가야 할 곳은? 내가 가야 할 곳은? 여기. 일단 여기 먼저. 아, 음, 꼈어, 꼈어. 뭐야, 여기. 내 아이템 어디 갔어?